충아 안녕 친구들. 짜잔. 오늘 내가 깔 카드는 연격, 시력, 무한존, 그리고 퓨전 아치까지. 짜잔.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바로 오늘은 과연 어떤 카드가 나올지. 내가 제라오라 특일에 지금 딱 꽂혀 있어가지고 여기서 만약에 이 박스에서 안 나오면 또 칠흑을 이렇게 깔 것 같아. 롱스톤, 대머리 마이맨, 비조프, 라란티스. 하나 둘 셋. 와우, 퍼펙트부터 엠페르트 V카드, 엠페르트 V카드가 나와줬어. 엠페르트 V카드를 세워놓고 다음 팩은 칠흑의 가이스트. 과연 피카충은 제라오라 특기를 뽑을 수 있을 것인가? 무당벌레, 꿀벌, 사랑둥이, 참새 하나 둘 셋! 케어파스, 케어파스. 다음은 퓨전아츠. 짜자잔 짠짠짠짠짠. 나와야 되는데. 시추, 불가사리, 영지버섯, 하나 둘 셋! 분홍장이. 다음은 무한존. 과연 무한존, 무한존 어떤 카드가? 찌르버드, 바닐리치, 보디보미, 스파이크 마을 뒤에는 어치르돈이 나왔어. 다음은 칠흑의 가이스트. 어치르돈이라니 이럴수가. 제발 제라오라 특일. 포푸니, 깜깜이, 켈리몬, 황소개구리 하나 둘 셋! 카틀레아 서포트 카드. 다음은 영경마스터. 제발 안돼. 으라차차, 오추동, 자만칼, 하나 둘 대여르. 이럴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팩밖에 안 남았는데 과연 특일은 한 장 나와줄 것인가? 과연 멜탄, 롱스톤, 까마귀, 하나 둘 셋! 드레런치, 홀로슛, 유턴. 이 기술도 이상한 거 쓰네. 다음은 무한존.
무한존에서 과연 무한 다이노가 달마카, 꼬지부리, 바오키, 아, 호파. 안되는데. 다음 또 무한존. 달마카, 꽃게, 꼬지부리, 물먹는 하마. 아, 썬더 볼트. 이럴수가 이렇게 안 나올 수가. 남은 거는 이제 퓨전아츠, 7의 가이스트, 연격마스터, 연격부터 나오겠어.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칠각이, 도세골, 마다비, 연격에너지. 뒤에는 사다이사, 꽝. 다음은 다시 퓨전아츠. 헛! 과연 퓨전아츠에서 특일이 왕, 토끼, 지그재구리, 미끄메라, 라티아스. 오! 헛! 아이, 오랜만이네. 복돌이. 반갑네. 오랜만에 보니까. 복돌이, 오랜만에 나온 복돌이. 마지막 기록의 가이스트에서는 어떤 게 나올까요? 과연 마지막 기록의 가이스트. 그리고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보고 싶어하던 배틀리전을 하나 구해서 해놨는데 택배가 안 오고 있어. 이럴수가. 하나, 둘, 셋. 에라이 고릴타. 친구들, 택배가 오면 내가 우리 친구들한테 가장 먼저 보여줄게. 배틀리전을 주문을 했어. 그래서 구해서 주문을 했는데 택배가 도착을 하고 있지 않아요. 언제 올지 모르겠어. 아마 늦으면 화요일 그때 올 수도 있을 것 같아. 오면 바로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시켜줄게. 오늘 나온 카드는 에피르트 더블 레어 카드, 벌스멍 더블 레어 카드 두 장이 나와줘서 친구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봤다면 구독, 좋아요 알지 친구들? 그럼 안녕.